가수 진해성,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로 이사 완료. 진해성의 자산과 부동산 최초 공개. 가수 진해성은 최근 이십삼억 원에 달하는 고급 펜트하우스로 이사를 완료하며 그의 재산과 부동산에 대한 놀라운 비밀을 공개했다. 이번 공개는 단순히 그의 새로운 집을 소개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어떻게 이렇게 큰 재정적 성공을 거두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다. 진해성의 팬들에게는 그가 이룬 모든 성공과 그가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면모를 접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진해성, 힘든 여정을 지나 이십삼억 원 펜트하우스로. 진해성의 이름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익숙한 이름이 되었다. 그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접근은 그를 단숨에 유명 가수로 만들었으며 그가 방송과 음악 활동을 통해 쌓아온 명성과 사랑은 이루 말할 수 없다. 하지만 그가 지금의 위치에 오르기까지는 그저 운이 좋았던 것이 아니라 수많은 노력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그의 음악 활동이 시작된 지 몇 년이 지난 지금, 진해성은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많은 성장을 이뤄냈다. 그가 이사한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는 단지 그의 재정적인 성공을 상징하는 물리적인 증거일 뿐 아니라 그가 이룬 모든 것의 결실이기도 하다. 진해성의 펜트하우스, 그 안에 숨겨진 이야기. 진해성이 공개한 새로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십삼억 원에 달하는 이 집은 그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역경을 이겨냈는지, 그리고 그가 얼마나 성공적으로 자신의 꿈을 이루었는지를 상징하는 공간이다. 이 집의 인테리어와 디자인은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을 넘어서 예술적인 감각이 묻어난다. 넓고 탁 트인 거실, 자연광을 가득 받는 창문, 고급스러운 가구와 인테리어가 어우러져 있어 집안에 들어서면 마치 갤러리를 방문한 듯한 느낌을 준다. 진해성은 이 집을 자신만의 쉼터이자 휴식처로 여긴다고 밝혔다. 음악 활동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준다는 것이다. 이 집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공간을 넘어서 그에게 중요한 영감을 주는 장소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다. 진해성의 부동산 투자 전략. 진해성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만의 전략을 세우며 부를 쌓아왔다. 그 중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대한 관심은 남다르다. 그는 부동산 매매와 관련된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려왔으며 그가 이사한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 역시 그의 부동산 투자 전략의 일환으로 볼 수 있다.
그는 부동산 시장을 철저히 분석하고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와 같은 전략적 사고는 그의 재정적 성공에 큰 역할을 했다. 그는 부동산을 단기적인 수익 창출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한다고 밝혔으며, 이러한 철학을 통해 그가 얼마나 성공적인 사업가로 성장했는지를 알 수 있다. 팬들과의 특별한 관계. 진해성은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왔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결코 혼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팬들의 꾸준한 응원과 사랑 덕분이었다고 그는 자주 이야기한다. 이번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 공개는 그가 팬들에게 그동안의 고마움을 전하는 하나의 방식이기도 하다. 진해성은 이 집을 자신만의 공간으로만 여기지 않는다. 그는 이 공간을 자신을 응원해준 모든 팬들과 함께 만들어낸 공간이라고 생각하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다. 또한 그는 이 집에서 새로운 음악 작업을 시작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더 많은 도전과 변화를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과 음악을 선보일 것을 다짐했다. 진해성의 펜트하우스 공개 이후 그의 팬들은 더욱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많은 이들이 그가 어떻게 이룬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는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으며 그가 그동안 숨겨왔던 노력과 열정에 대한 이야기에 감동을 받고 있다. 진해성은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를 통해 단순히 자신의 성공적인 재정적 성과를 보여주고자 한 것이 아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고 그들의 사랑과 지원이 자신의 힘이 되었다는 메시지를 전하려는 의도가 더 컸다. 팬들에게 보내는 메시지. 진해성은 이번 펜트하우스를 공개하면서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자 했다. 그는 이 집은 저만의 공간이 아니라 저를 항상 응원해주신 팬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올 수 있었다는 것을 잊지 않겠다고 말했다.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음을 느끼며 그의 성공적인 삶과 경로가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갖는다는 것을 깨닫고 있다. 그는 팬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자신이 존재할 수 없었음을 자주 언급하며 그들의 존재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다시 한번 강조했다. 집에서의 새로운 시작. 진해성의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는 그의 음악적인 활동 외에도 새로운 창작의 공간이 될 예정이다. 그는 이 집을 단순히 고급스러운 거주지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자신이 만들어갈 새로운 작품들을 위한 창의적이고 영감을 주는 공간으로 삼고 있다. 이 집에서 그는 자신만의 음악을 만들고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갈 계획이다.
또한 그는 이 집에서 새로운 음악을 작업하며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주고 싶다고 밝혔으며 그의 팬들은 이 말을 듣고 더욱 기대감을 표하고 있다. 음악 외의 도전. 진해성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의 도전을 예고하고 있다. 그는 자신이 앞으로 음악 활동 외에도 여러 방면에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을 약속하며 팬들에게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전했다. 최근 그는 개인적인 시간이 허락된다면 여행, 요리, 글쓰기 등 다른 예술적인 활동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다. 팬들에게 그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 이상의 존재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겠다는 다짐을 내비쳤다. 팬들과의 소통. 진해성의 팬들과의 소통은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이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자주 소통하며 그들의 의견을 듣고 자신의 일정을 공유하는 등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특히 그는 팬들이 보내는 메시지에 적극적으로 답장을 보내고 그들의 응원을 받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주 이야기한다. 이러한 소통은 그가 더욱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이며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하더라도 항상 그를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미래의 비전. 진해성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음악적인 영역에서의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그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꿈은 계속해서 확장될 것임을 예고했다. 또한 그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 음악을 들려주고 제 이야기를 통해 감동을 선사하고 싶다고 밝혔다. 이처럼 그는 음악적인 경로에서만 끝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그의 미래에는 더 많은 프로젝트와 음악적인 혁신이 기다리고 있으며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그의 여정을 함께할 것이다. 그가 앞으로 발표할 음악, 참여할 프로그램, 그리고 다양한 도전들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가운데 진해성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팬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해성의 새로운 펜트하우스와 그의 성공적인 인생 이야기는 단지 물질적인 성취를 넘어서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해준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단순히 뛰어난 가수로만 알고 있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노력과 전략적인 선택이 숨어 있다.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는 그가 이룬 것들을 돌아보는 중요한 계기가 될 뿐만 아니라 그가 앞으로 나아갈 더 큰 목표와 도전들을 예고하는 신호탄이기도 하다. 진해성의 부동산 철학, 장기적인 안목과 전략적 투자. 진해성이 이십삼억 원에 달하는 펜트하우스를 구매한 배경에는 그의 부동산 투자 철학이 큰 영향을 미쳤다.
그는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부동산 투자에 대한 생각을 밝혔는데 그가 주목한 것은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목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것이다. 특히 그는 매매가 이루어지는 지역의 발전 가능성을 잘 파악하고 주택시장의 흐름을 면밀히 분석한 후 투자를 결심한다고 전했다. 그의 부동산 투자 전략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부분으로 그는 투자의 주된 기준을 위치와 미래 가능성으로 삼고 있다. 그는 급격히 발전하는 지역의 땅과 건물을 선호하며 이를 통해 장기적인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고 있다. 이러한 철저한 분석과 신중한 판단 덕분에 그는 지속적으로 자신의 자산을 확장할 수 있었고 그가 현재 소유하고 있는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도 그의 전략적 선택의 결과물이다. 팬들과의 연결, 집이 주는 특별한 의미. 진해성에게 있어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재정적 성취의 상징이 아니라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공간이다. 그는 이번 집을 공개하면서 팬들에게 이 집은 단지 제 공간만이 아니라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의 노력과 사랑이 만들어낸 공간이라고 밝혔다. 그는 그동안 팬들의 응원 덕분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고 자주 언급하며 이번 집 공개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기회라고 생각한다. 진해성은 이 집을 자신만의 쉼터이자 창작의 공간으로 삼을 계획이다. 음악 활동을 하며 피곤한 일정을 소화한 후 집에 돌아와서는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한다고 전했다. 그는 이 집에서 새로운 음악을 만들고 더 많은 영감을 얻을 것이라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새로운 도전과 미래의 계획. 진해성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의 도전을 예고하고 있다. 그는 이번 펜트하우스의 공개를 시작으로 팬들에게 더 큰 꿈과 목표를 공유할 예정이다. 특히 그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새로운 분야로의 확장도 고려하고 있다. 예술적인 감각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영화, 드라마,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으며 그는 앞으로 어떤 도전을 하든 항상 제 본질인 음악을 잊지 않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팬들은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들을 해나갈지 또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작품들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 특히 그는 팬들에게 저의 음악과 삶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감동을 전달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앞으로도 진해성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하는 아티스트로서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와 창작을 선보일 예정이다. 진해성의 철학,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
진해성의 삶과 커리어에서 중요한 점은 그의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다. 그는 신인 시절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음악 활동을 이어갔으며 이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게 되었다. 그의 경력은 단순히 성공적인 음악 활동의 연대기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다양한 도전을 시도하는 이야기이기도 하다. 그는 성공이라는 것은 단지 목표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배운 것들이 가장 큰 자산이 된다고 말했다. 진해성의 이러한 철학은 그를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게 했으며 지금까지도 그의 성장을 이끌어온 원동력이다. 그가 이번 펜트하우스를 공개한 것 역시 그가 이룬 것들을 돌아보는 시간이자 앞으로의 더 큰 도전을 위한 출발점이 될 것이다. 진해성의 미래, 끊임없는 성장과 팬들과의 연결. 진해성의 미래는 매우 밝고 도전적이다. 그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계획이다. 그의 음악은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며 그의 성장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가 된다. 진해성은 앞으로도 자신의 음악과 삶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새로운 음악적 경지에 도달할 것이다. 그는 팬들에게 저의 모든 여정을 함께해준 여러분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음악을 만들고 여러분에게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라는 말을 전하며 자신의 미래에 대한 확신과 기대감을 드러냈다. 이제 진해성의 이야기는 그가 이룬 성공과 그가 공유하는 메시지를 넘어 앞으로 펼쳐질 미래의 도전과 기회로 확장될 것이다. 진해성이 이번 펜트하우스를 공개한 것처럼 그의 음악과 삶에 대한 열정은 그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환경 속에 있든지 계속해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가 선택한 집, 이십삼억 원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히 물질적인 상징이 아니라 그가 이룬 꿈을 담고 있는 진정한 무대다. 진해성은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왔다. 그가 팬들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모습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한 사람으로서의 성장과 변화, 그리고 예술적인 비전을 추구하는 모습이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열정은 팬들에게도 전해지며 이는 그가 끊임없이 도전하고 발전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는 진해성이 이루어낸 성취에 대한 팬들의 자부심을 한층 더 높이는 기회가 되었다. 그가 공개한 집은 단순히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는 공간이 아니라 그의 삶의 철학과 가치를 담고 있는 작품이라 할 수 있다. 집안의 디자인은 그가 음악을 통해 경험한 감정과 경험을 반영하고 있으며 그 공간에서 새로운 영감을 얻고 창작을 이어갈 진해성의 모습은 팬들에게 또 다른 기대감을 안겨준다. 진해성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자신이 이룬 모든 것에 대해 겸손하며 항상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이번 펜트하우스를 공개하며 그는 자신이 이룬 꿈을 팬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을 전했다. 그는 이 집에서 더 많은 영감을 받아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작품을 만들어 갈 것이라고 다짐하며 그가 추구하는 예술의 깊이를 팬들에게 전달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미래는 더욱 밝고 도전적이다. 진해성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할 예정이다. 그가 예술가로서의 경계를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또 다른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펼칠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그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도전들을 해나갈지, 그리고 그의 음악과 예술이 어떻게 발전할지 팬들의 관심은 끊이지 않을 것이다. 이제 진해성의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를 공개한 그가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이뤄냈는지, 그리고 그가 앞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진해성은 그가 이룬 성과에 대해 겸손하지만 그 안에는 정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며 그동안의 노력과 실패, 그리고 성공을 바탕으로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진해성의 음악과 삶의 철학. 진해성의 음악은 그가 경험한 삶의 고난과 기쁨을 녹여낸 결과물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에서 뛰어난 것만이 아니라 그가 겪은 감정의 변화와 이야기를 그대로 전달합니다. 많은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는 그의 음악이 단지 노래가 아니라 진해성이라는 사람의 모든 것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깊은 감정을 나누며 그 안에서 위로와 희망을 찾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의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집은 단순히 부유한 삶의 상징이 아니라 진해성이 어떻게 음악 활동을 통해 성장하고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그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견뎌왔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집은 그가 그동안 걸어온 길과 앞으로 걸어갈 길을 대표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부동산 투자와 경제적 독립. 진해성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히 그의 음악 활동에서 얻은 수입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부동산 투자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었으며 이 역시 그의 장기적인 안목과 신중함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가 처음 부동산 투자에 발을 들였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의 선택에 의문을 제기했지만 그는 철저한 시장 분석과 리서치를 바탕으로 투자처를 선정했습니다. 그의 부동산 투자 전략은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안정성과 가치 상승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자산을 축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경제적 자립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도 그의 이러한 전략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단지 주거 공간을 넘어서 자신의 자산을 더욱 확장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던 것입니다. 팬들과의 깊은 연결. 진해성은 항상 팬들을 중요한 존재로 생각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에 열광하며 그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팬들에게 여러 차례 감사의 말을 전했으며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 역시 팬들에게 보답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집은 단지 저의 공간이 아닙니다. 이 집은 저를 응원해준 모든 분들이 함께 만들 수 있었던 공간입니다. 라는 진해성의 말은 그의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팬들이 없었다면 자신이 오늘날에 이룬 모든 것들을 이루지 못했을 것이라고 자주 언급해왔습니다. 이 집은 그가 팬들과 함께 나눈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고 있는 공간입니다. 진해성의 미래 계획과 새로운 도전. 진해성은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에 이사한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는 이 집에서 더욱 창의적인 작업을 이어가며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예정입니다. 그는 이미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 도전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그의 앞으로의 계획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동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발전하고 변화를 추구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진해성은 항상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팬들에게 더욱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십삼억 원 펜트하우스의 의미. 진해성의 이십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는 단순히 그가 이루어낸 재정적 성취의 결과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 실패, 도전의 상징이자 그가 이루고자 했던 꿈을 실현한 결과입니다. 이 집은 진해성이 음악을 통해 얻은 모든 것을 보여주는 공간이자 그가 앞으로 펼칠 꿈과 목표를 향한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이 집에서 어떤 새로운 음악을 만들고 어떤 도전을 시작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이 집은 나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공간이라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큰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는 음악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의 도전을 예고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을 약속했습니다.